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View에 들어가서 image plane에 Import Image 이쪽으로 뜨죠. 자, 여기에서 요 정면, 뒷면 이미지를 제가 불러드렸습니다. 또 View에 들어가서 image plane에 Import Image에서 측면 이미지를 불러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얘를 보시면 이제 얘가 이렇게 조그맣게 나옵니다. 캐릭터를 작업하실 때 이렇게 조그맣게 작업하지 마시고요. 전체적으로 좀 크게 해서 이렇게 크게 작업하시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뭐 정확하게 작업을 하시고 싶으시면은요, 얘 사이즈를 사람의 크기로 180 정도 크기로 작업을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Create에 들어가 보시면은 Measure Tool이라고 있습니다. Measure Tool에 들어가 보시면은 Distance Tool이라고 있습니다. Distance Tool을 딱 선택해서요, 여기를 Front View에서 사이즈를 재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Shift 키 눌러서 이렇게 하면은 지금 얘가 보면은 86이라고 나오죠. 86점 뭐뭐 나오면은 86cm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얘를 만약에 3D 프린터로 뽑으면은 86cm짜리 크기의 3D 프린터로 만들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얘를 한 180 정도 크기로 맞춰가지고 작업을 하시면은 일반적인 사람의 캐릭터 크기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작업한다고 해서 뭐 조그맣게 작업하는 것하고 크게 작업하는 것에 어떤 차이가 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데 작업을 하실 때 적당한 크기로 작업해 놓으시면은 나중에 마블러스라던가 이런 다른 프로그램에서 옷을 만들 때 크기 조절이 좀 용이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세팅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뭐 크기는 기본적으로 한 180 정도 크기로 해서 세팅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었고요. Front view에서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드가 보여서 불편하시면은 디스플레이에 들어가서 그리드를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 됐고요. 기본적인 약간의 그 형태를 조금만 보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최대한 이번 수업의 그 컨셉이 면의 흐름이기 때문에 이 면의 흐름에 좀 맞을 수 있는 캐릭터를 인터넷에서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미지를 인터넷에 찾다 보면 많이 있는데 요걸 찾았습니다. 이렇게 찾아서 보니까 이 캐릭터 이미지에서 라인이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어서 제가 이렇게 빨강색으로 이렇게 좀 그려놨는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 부분, 자, 저는 항상 캐릭터 모델링을 할 때 몸통, 다리, 팔, 얼굴 이렇게 따로 모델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몸통을 만들 거예요. 제가 몸통을 만들고 여기 만들면은 요 빨강색 부분 제가 라인을 그려놓은 이 부분이 이제 연결할 부분입니다. 연결할 때 라인의 흐름이 이렇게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왜 이렇게 돼야 되느냐면 조인트가 여기에 이렇게 바뀔 겁니다. 조인트가 바뀌었을 때 가장 원활하게 잘 움직일 수 있는 요 형태가 이 뼈대의 모양에 맞춰서 이 골반뼈 모양과 이 다리뼈 모양에 맞춰서 이렇게 돼야지 가장 잘 형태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맞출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형태가 됐습니다. 라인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예전에는 그냥 일자로 쭉쭉쭉쭉 만들었었는데 이제는 형태를 조금 바꿀 겁니다. 라인의 흐름을 좀 이렇게 바꾸는데 요게 자세히 보시면 뭐냐면 갈비뼈의 모양입니다. 이 갈비뼈의 모양대로 이렇게 만들면은 거기에 맞춰서 요 가운데 근육이 사람의 어떤 근육 형태 이런 것들을 맞춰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라인의 흐름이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물론 여기가 이제 잘라서 붙일 이 부분일 거고, 라인의 흐름이 이렇게 흘러서 여기 삼각근이라고 표현하죠. 요 삼각근 같은 경우는 근육이 세 개가 하나로 되어져 있는 겁니다. 측면 삼각근, 뒷면 삼각근, 전면 삼각근, 이렇게 세 개의 삼각근을 하나로 해서 요 삼각근 형태가 나오는데 요거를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근육을 어느 정도로 만들어야 되느냐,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근육을 어느 정도로 만들어야 되느냐, 그리고 라인을 우리가 굉장히 적은 상태에서 근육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근육을 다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한 거는 왜 그렇게 만들어야 되고 어떤 원리에서 그런 식으로 되는 건지는 다음에 설명하고요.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몸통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통부터 만들어야지 다른 것들 만들어 나가기가 쉽기 때문에 몸통부터 하겠습니다. 몸통은 저는 실린더를 가지고 만듭니다. 자, Shift 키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실린더를 하나 이렇게 꺼냈습니다. 그리고 실린더를 이렇게 올려서요. 적당한 크기로, 실린더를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늘렸습니다. 그리고 이 실린더의 라인 수를 Subdivision R6를 20으로, 세로 라인이 20개라는 뜻입니다. 딱 정해버리겠습니다. 12개, 6개로 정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정해야 되냐? 아무런 의미가 없는 얘기입니다. 나중에 여기 라인을 추가하다면 13개, 14개, 15개 뭐 될 수도 있고요. 세로 라인도 6, 7, 8개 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작업하실 때 아무리 인체의 근육의 표현대로 라인을 표현한다고 하지만 처음부터 라인 수를 많이 집어넣고 작업하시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처음에 적은 라인에서 시작한다. 그러니까 low polygon에서 뭐든지 시작을 한다라는 개념으로 자꾸 작업을 하시면 훨씬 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12개, 6개 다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몸통도 12개, 6개, 다리도 12개, 6개, 팔도 12개, 6개로 해가지고 형태를 맞추고 필요에 따라서 라인을 추가해 나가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당한 크기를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한 이 정도. 그래서 이렇게 놓고요. 형태를 한번 조정을 해 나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걸 눌러주면은 이렇게 투명하게 보이죠? 이렇게 눌러서 뭐 일단 허리 부분이 B키가 켜져 있는 겁니다. Soft selection. 허리 부분이 이렇게 이 부분이 맞춰야 되니까 이 부분에 놓고 스케일로 만약에 가운데서 누른다면은 좌우 사방으로 줄어든다는 뜻이고요. 이쪽에서 누르면은 X축으로만 줄어든다는 뜻이니까 X축으로만 이렇게 맞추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맞춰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여기가 약간 위로 올려서 요쯤에다 여기 저기 그 다리에 그 뼈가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끝에 이 부분이 이렇게 사람들 뼈가 보이죠? 그 부분에다 맞춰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가슴은 없다고 생각, 가슴 따로 또 붙일 겁니다. 없다고 생각하고 형태를 크게 크게 맞추는 겁니다. 형태를 크게 크게 맞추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형태를 크게 크게 맞추고 여기는 좀 내리는 게 좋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맞습니다. 여기는 뭐 이 부분이면 되겠죠. 여기 쇄골이 있는 거죠. 쇄골이 있는 데서 이렇게 맞춰주고 나중에 다 목을 빼주면 되니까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측면 보겠습니다. 허리부터 맞춰볼까요? 자, 제 단축키를 쓰는 거는 QWER입니다. QWER을 가지고 이렇게 단축키를 쓰시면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작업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제가 동영상을 찍으면서 경험이 너무 길게 찍으니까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10분 내로 작업을 하려고 좀 불필요한 것들은 좀 빼고 빨리빨리 작업하려고 하니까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10분 정도 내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얘 같은 경우 면의 흐름을 맞춰서 근육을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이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표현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가 있으면은 동영상 끊고 그런 부분들은 제가 좀 표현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다시 설명을 좀 드리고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게 지겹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그렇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슴은 빼고 그냥 큰 형태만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벌써 10분이 들어갔네요. 첫 시간에 좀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자, 이렇게 마쳤습니다. 전체적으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Perspective 들어가서 엑스레이를 잠깐 끄고요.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목만 좀 빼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Extrude, Shift 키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면 Extrude 있습니다. Extrude 하시고 이렇게 빼서 Front view에서 목 시작하는데 여기가 지금 쇄골 부분이죠. 목 시작하는데 요쯤이겠죠. 요쯤에다가 스케일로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줄여주시고요. 측면에서 이렇게 줄여주셔서 형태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Extrude 하겠습니다. F11 눌러서 F10입니다. 면의 모드로 가서 얘 선택하고 컨트롤 키 눌러서 이렇게 선택하고 윗면만 선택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Shift 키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Extrude Face 그래서 쭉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목만 이렇게 그렇죠? 여기가 조금 넓어 보입니다. 네, 됐습니다. 자, perspective에서 보고 다음 동영상에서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큰 형태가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이제 요 밑에 부분 같은 경우는 이 점을 제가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해서 다리 붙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동영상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